오소서. 성령의 능력 축사의 기름 부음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부으소서. 성령의 능력 치료의 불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부으소서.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명하노니 허락 없이 틈타 들어온 모든 어둠의 영들은 예수 피로 묶임 받고 저 밖에 불못 무저갱으로 다 직행할지어다. 성령 이 시간에 축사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. 성령의 능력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능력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. 부사 성령 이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로 다 덮어 주시옵소서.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덮어 주시옵소서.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은사의 불을 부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. 아멘.